네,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Q five English입니다. 오늘 definite, definitive 이 두 형용사의 자세한 의미를 나눠보도록 하겠습니다. 물론 예문 중간에 부사로 만든 문장도 공유하겠습니다. 먼저 definite는 어떤 의미죠? definite는 그 어원이 defined, 정의되어 있다. 여기서 정의라는 것이 우리가 단어 정의 그런 말도 되지만 영어적으로는 선을 딱 분명히 긋는 것이거든요. 어디까지가 뭐다라는 명쾌한 한계가 주어진다. 그래서 limited 이러한 어원이 있습니다. 즉 분명하다, 확실하다, 애매모호함이 없다 이 말이 definite입니다. 또 의심이 없다, without doubt 이렇게 말할 수 있죠. 그러면 definitive는요. 발음도 좀 주의하시고요. 이 말은 결정적이다, 완성이다, 끝났다는 얘기죠. 최종적이다, 뭔가 확고히 확정적으로 결정한다, 그리고 권위가 있다. 그러한 느낌이 definitive입니다. 즉 우리말로는 비슷해 보이는데요. 영어적으로는 느낌이 많이 다르죠. 이 두 단어를 예문들을 통해 자세히 확인해 보시겠습니다. He sees one definite advantage. Advantage, 이점, 장점이죠. 그런데 definite. 이것이 장점이다라는 게 의심의 여지가 없어요. 확실합니다. 애매모호함도 없습니다. 확실한 어떤 이점을 본다. 그 이점이 보인다. 이런 내용이겠죠. 그 다음 문장입니다. It was a definite lack of respect for human dignity. 제일 뒤에 부분 보시면 dignity는 존엄, 위엄 이런 내용이 되죠. 그럼 인간의 존엄, 이 부분에 대한 존중이 부족하다 이건데 definite lack, 확실히 부족하다. 어느 면으로 보더라도 이건 너무나 결단코 당연하게 부족한 것이 보인다. 이러한 내용이 되겠죠. 어떠한 내용인지는 문맥이 있어야 되겠죠. 그 다음 문장입니다. I definitely want to marry her, but my parents say no definitively. 나는 확실히 분명히 결단코 그 여자와 결혼하고 싶습니다. 그런데 부모님은 no라고 말씀하시는데 definitively, 물론 definitely 써도 충분히 의미는 전달되지만 definitively 하면 부모가 결혼을 허락하고 안 하고의 그 권위의 문제가 있잖아요. 또 확정적으로 결정적으로 안 돼. 이러한 내용이 definitively죠. 확실하게 definite와 definitive 구분되시죠? 부사로 표현된 문장이죠. 그리고 marry 누구 이렇게 표현합니다. marry with 이렇게 안 씁니다. 과거 강의를 통해 이미 나눈 바 있는데요. 확인 부탁드리겠고요. 그 다음 문장입니다. No one has a definitive answer. 아무도 확실히 결정적인 결론적인 답이 없다. 즉 어떤 사항이 있는데 문제가 될 수도 있고요. 대충은 아는 것 같은데 아무도 결정적으로 어떤 권위를 갖고 이것은 이거야, 저것은 저거야 이렇게 말을 못한다는 얘기죠. 최종적인 답 이렇게 할 때 아주 좋습니다.
그 다음 문장입니다. Who will definitively tell us? 누가 우리에게 말해줄 것인가? 그런데 여기서 definitively니까 결정적으로, 결론적으로. 그런데 definitely 하면 말해주는 동작을 확실히 해준다는 얘기예요. 약간 느낌이 다르죠. Definitively 하면 내용이 결정적인 거고요. Definitely 하면 말하는 그 행위 쪽에 초점이 주어지는 거죠. 그 다음 문장입니다. 오늘의 마지막 문장인데요. It was a definitive moment for the president. 이것은 대통령에게는 결정적인 순간이었다. 예를 들어 어떤 대통령이 연설을 했는데 국민들이 확실히 지지를 하게 되거나 아니면 그간 반대를 했는데 확 돌아서거나 그래서 찬성하는 쪽으로 돌아섰다. 그러면 definitive moment, 그렇게 표현할 수 있죠. 자, 이렇게 해서 오늘 여러분과 함께 definite, definitive 이 두 단어를 나누어 봤습니다. 혼동되는 줄 알았는데 은근히 차이가 나죠? 네, 반복을 통해서 확실히 여러분의 것으로 definitely하게 만들어 보시기를 제안드리고요. 우리 다음 시간에는 지금 당장 즉시라고 표현하는 말이 right now 익숙하시죠? 또 right away 약간 덜 익숙하실 수도 있지만 어쨌거나 익숙합니다. 그런데 이 두 표현이 정확히 똑같지만은 않습니다. 그 차이를 다음 시간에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